잘못했다고 하겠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무식한 인간인지. 무식하면 소신이라도 없어야 되는데 소신이 있어요. 거기다가 고집불통이에요. 이? 기회는 평등하고 과정은 공정하고 과정은 공정하고 결과는 정의로운 사회로 만들 것입니다. 거짓말! 어쩌면 이렇게 하나라도 하나라도 지키는 것이 없어요. 누가 써줘서 읽었던지 아니면 본이 피웠던지 철학이 없는 사람이에요. 지난 1월 7일 문재인 대통령의 신년사에서 또 거짓말을 했어요. 들어보세요. 정의롭고 안전하며 평화롭고 행복한 나라를 만들기 위해 과감한 변화를 선택했다라고 했어요. 거짓말!
거짓말!
불평등과 양극화를 극복하기 위해 흔들림이 없이 노력해 왔다고 했어요. 거짓말!
거짓말!
함께 잘 사는 나라, 혁신적 포용국가의 틀을 단단하게 다질 수 있었다라고 했어요. 지난해 역대 최고의 고용률을 기록했고 청년 고용률도 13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다고 사기를 쳤어요. 고용의 질이 개선됐다고 했어요. 지역 상생형 일자리가 확성되었다고 했어요. 가계소득 모든 계층에서 고르게 증가했고 저소득 계층의 소득이 증가할수록 전환했다고 거짓말했어요. 거짓말! 거짓말!
거짓말!
우리 경제가 활력을 되찾고 공정하고 건강한 시장 경제가 연착되고 있다고 말했어요. 전쟁의 먹부림이 물러가고 평화가 왔다고 했어요.
거짓말!
우리가 양보해야 북한이 변한다고 했어요. 70년 동안 북한은 변하지 않았어요. 적화야욕을 꺾지 않았다 이 말이에요.
나쁜 놈!
한반도 운전자론 이제는 북한도 믿지 않아요.
나쁜 놈!
문재인의 거짓말을 믿지 않아요. 북한이 뭐라고 했어요? 오지랖 넓은 중재자라고 했어요. 주제넘게 끼어들지 말라고 했어요. 운전 수준이 인사불성 음주운전이에요. 북한도 믿지 않는 거짓말! 거짓말!
여러분, 신년 기자회견에서는 조국에 대하여 이렇게 말했어요. 지금까지 거쳤던 겪었던 고초만으로도 아주 크게 마음에 빚을 졌다고 했어요. 12가지 혐의가 있어서 수사를 받는 게 무슨 고통입니까? 이게 대통령의 말입니까? 우리 대통령 맞습니까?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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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하는 애국 시민 여러분, 문재인 정부는 온갖 거짓으로 국민을 속이고 있습니다. 거짓으로 나라를 죽이고 있습니다. 경제로 경제를 죽였습니다. 소득주도 성장은 거짓말입니다. 거짓으로 국가의 안보를 죽이고 있습니다. 거짓으로 교육 현장을 무너뜨리고 있습니다. 거짓 언론으로 국민의 눈과 귀를 막고 있습니다. 공정을 말하면서 가장 불공정해요. 개혁을 말하면서 도리어 개혁의 대상이에요. 인권을 말하면서 인권을 유린하고 있어요. 법치를 말하면서 헌법을 어기고 있어요. 민주를 말하면서 관권 부정선거를 했어요. 거짓 언론조사로 국민을 길들이고 있잖아요. 이런 선거 조작을 하겠다는 사전 포석입니다. 부정선거를 하고서도 지금처럼 밀어붙이면 되는 거예요. 그냥 밀어붙이면 될 것이라고 생각해요. 불법을 위해서 불법, 탈법 엄청난 돈을 써부실 것입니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을 것입니다. 드루킹 사건, 울산 시장 선거를 보면 알잖아요. 알잖아요. 장기 집권 사회주의로 가겠다는 거예요. 밀어붙여서 우리나라는 거짓이 산을 이루고 있습니다. 총체적입니다. 정치, 경제, 사회, 문화, 교육에 이르기까지 다 거짓이에요. 옳고 그름이 없어요. 국익이 없어요. 내가 속한 집단의 내 유리에 따라서, 내 이익에 따라서 동조하고 침묵하고 거짓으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거짓말에 능하고 관대합니다. 거짓말이 일상화가 되어서 수치심이나 죄의식이 없습니다. 누가? 우리나라가, 우리 민족이, 우리나라는 거짓된 권력의 칼춤을 추고 있어요. 대통령 탄핵에 대한 진실, WPC에 대한 진실, 드루킹 사건에 대한 진실, 공수처법에 대한 진실, 울산시장 선거에 대한 진실, 역사 왜곡에 대한 진실, 공석에 대한 진실. 많은 국민의 거짓 프레임에 쓰여 있어요. 잘못 알고 있어요. 거짓을 날리고 진실을 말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거짓된 우리나라 이대로 가다가는 우리나라 스스로 망합니다. 우리 국민 행복하지 않습니다. 엄청난 사회적 비용을 지출하게 될 것입니다. 국가 경쟁력 또한 떨어질 것입니다. 결단코 선진국이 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정직운동이 일어나야 됩니다. 틀린 것을 틀렸다고 말하는 것이 정직운동입니다. 바르게 사는 것이 정직운동입니다. 이 운동이 일어나야 됩니다. 정직운동은 살기 위한 운동이요, 살리는 운동입니다. 나라를 살리는 운동입니다.